안녕하세요. 오늘은 고구마 수프 만들어 볼게요. 오늘 레시피는 글루텐 프리 100% 식물성이에요. 제가 러닝을 시작한 지 2년이 다 됐어요. 근데 러닝 시작하면서 가장 많이 고민한 부분이 건강한 탄수화물을 어떻게 잘 먹을까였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좀 탄수화물이라는 게 많은 사람들 생각 속에는 살찐다는 이미지가 있잖아요. 근데 심폐지구력 운동을 하는 사람들한테는 탄수화물이 꼭 필요한 에너지예요. 그런 중요한 에너지원이 되는 탄수화물을 그런 가공식품이 아닌 진짜 식재료, real food ingredients에서 찾으면 훨씬 좋을 것 같아서 여러 가지 이제 탄수화물 요리를 하고 있어요. 여러 가지 곡물, 오트 이런 걸 사용한 간식도 만들어 보고, 이런 뿌리채소인 고구마는 정말 좋은 탄수화물이잖아요. 식재료 많이 사용해서 음식을 해 먹으려고 해요. 그래서 안 그래도 요즘에 뭐 날씨도 추운데 오늘 여기는 하루 종일 비가 오거든요. 이따가 또 운동도 해야 되고 그러는데 좋은 탄수화물 먹을 겸 몸도 따뜻하게 데워줄 겸 해서 고구마 수프 만들어 볼게요. 이거는 좀 크리미한 soup이 될 거고요. 고구마만 갈아주면 아무래도 심심해요. 크리미함도 좀 덜하기 때문에 오늘은 이 캐슈를 함께 넣어서 갈아볼 거예요. 캐슈는 지금 한 40분 전쯤 뜨거운 물에 불려놨고요. 찬물에 불리실 거면 최소 3시간 정도 불려주세요. 캐슈는 그 식물성 식단에 이제 크리미함을 주는 데는 최고의 재료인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재료가 있을 수 있거든요. 다른 nuts, 뭐 아몬드, 아몬드 밀크나 코코넛 밀크, 두유 이런 게 있어요. 근데 아몬드나 두유 같은 거는 저는 좀 향이 많이 느껴져서 썩 선호하지는 않고요. 코코넛도 때에 따라서는 괜찮은데 항상 사용하기는 조금 향이 있어요. 이 캐슈가 이렇게 불려서 갈아서 함께 사용을 하시면 가장 크리미하고 그리고 어느 곳에나 다 잘 어울려요. 그래서 저는 캐슈를 가장 선호해요. 여기에 뭐 진짜 약간의 허브? 색깔 주기 위해서 turmeric, 강황을 조금 넣어줄 거고요. 허브는 타임 사용을 해볼 거고요. 타임은 그냥 이런 고구마류에 그냥 무난하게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이들 갖고 계시니까 turmeric, 강황. 사실 오늘 수프를 만들면 별로 색이 안 예쁠 것 같아서 영양도 더해주고자 이런 향신료들은 항염작용이나 항산화작용이 좀 있거든요. 그냥 조금씩 음식에 곁들여 드시면 좋아요. 그래서 요거를 2분의 1 teaspoon만 넣어볼 거예요. 조금만 써도 색깔이 되게 잘 나요. 간은 미소, 이 미소 된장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이거 넣으면 이제 간도 맞춰주고 좀 감칠맛도 나기 때문에 미소 된장 사용을 해볼게요. 제가 이 고구마를 보라색 고구마인 줄 알고 샀어요. 무라사키, 그 일본 이름 붙어있고 일본 하면 그 장수하는 그 마을에서 보라색 고구마를 먹는다 이런 얘기를 들어서 그런지, 근데 그냥 일반적인 하얀 밤고구마 생각하시면 돼요. 재료는 제가 준비를 해놨어요. 고구마 껍질 깎아서 3컵 준비해봤고요. 양파 중간 사이즈 하나예요. 계량을 해보니까 1컵 반, 1과 4분의 3컵 그 정도 나와요. 이 캐슈는 2분의 1컵 캐슈예요. 불려놓은 거고 이따가 함께 블렌더에 그냥 갈아줄 거예요.
팬 달궈주고요. 네, 사실 고백하자면 저도 한 번도 만들어 본 적 없어요. <laughs> 오늘 그냥 예쁜 보라색 숲을 만들려고 다 적어놨는데 마지막에 알았어요. 보라색 고구마가 아니라는 걸. 오일은 아보카도 오일 사용할게요. 고열에 볶을 때는 발연점 높은 오일 중에서는 아보카도 오일을 가장 선호를 하고요. 부드러운 버터 향이 필요할 때는 ghee를 사용을 해요. Clarified butter. 오늘 아보카도 오일 사용을 할게요. 양파를 우선 투명해질 때까지 볶아주세요. 다진 마늘 2티스푼. 푸드 프로세서에 다져서 얼려놓은 거예요. 정말 편해요. 마늘 다지는 게 보통 일이 아니라서. 이게 2티스푼, 강황 2분의 1 teaspoon. 강황을 사용하실 때 중요한 점은 너무 많이 넣으시면 안 돼요. 조금 향이 세거든요. 흙냄새 같은 게 좀 있어서 조금 주의를 해주세요. 타임도 그냥 지금 넣어줄게요. 2분의 1 teaspoon. 썰어놓은 고구마. 총 4컵의 물을 넣어줄 거거든요. 채수 같은 거 사용하고 싶으면 사용하세요. 채수 뽑아놓은 것도 없고 사놓은 것도 없어서 그냥 정수기 물 사용할 거예요. 이따가 캐슈도 들어가고 하니까 조금 물이 있어야 돼요. 지금은 그렇게 다 넣을 필요는 없고 고구마가 잘 익을 정도로만 같이 넣어줄게요. 한 컵, 2컵. 이따가 블렌더에 갈아줄 때 나머지 2컵의 물을 넣고 갈아줄게요. 12분 정도 끓여줬고요. 다 익었을 거예요. 부드럽게 다 익었고 불 껐고 갈아줄게요. 블렌더에. 그리고 다시 한번 살짝 끓여줄 거예요. 이게 뜨거우니까 여기다가 먼저 다른 재료를 넣을게요. 물 2컵, 2컵, 캐슈, 반 컵 불려놓은 캐슈, 건더기 다 넣어주고요. 여기 간으로 미소 1 tablespoon, 2티스푼만 넣어볼까 먼저? 짜면 답이 없으니까 모자라면 더 넣는 걸로. 그리고 레몬 1 tablespoon, 그러니까 3티스푼이죠. 1 tablespoon이면. 됐어. 그다음에 후추 조금 갈아볼게요. 강황 같은 거 떨어지면 바로바로 닦으셔야 돼요. 정말 안 지워지거든요. 농도도 딱 괜찮은 것 같아요, 지금. 이 정도? 이제 다시 부어서 살짝 끓이면서 간을 더 맞춰볼게요.
이 정도? 농도 딱 좋은 것 같아요. 간을 보자면 저는 간 괜찮거든요. 근데 미소 한 teaspoon 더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총 1 tablespoon. 고구마마다 맛이 조금씩 다르니까. 근데 <gasps> 맛있어요. 남편은 싱겁다고 할 것 같아. 그리고 레몬즙도 아예 안 넣으시면 맛없고요. 최소 1 tablespoon. 원하시면 한두 teaspoon 더 넣으셔도 좋고. 다 됐어요. 꺼주고. 너무 쉽게 빠르게 완성을 했어요. 맛을 봤는데 너무 부드러워요. 근데 진짜 고구마만 하면 절대로 이렇게 부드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리 곱게 갈아도 크리미한 그런 느낌이 없어요. 그런 거는 헤비크림, 생크림 같은 걸 좀 넣어줘야 되는데 캐슈가 정말 완벽하게 내줘요. 먹고 나서는 훨씬 이제 유제품, 크림 먹은 것처럼 무겁지도 않고, 미소를 넣었잖아요. 미소된장? 그 감칠맛이 쫙 나오니까 이 맛이 굉장히 조화롭고, 그리고 레몬은 꼭 넣으셔야 돼요. 레몬 없으시면 와인 식초라도 이 산미를 넣으셔야지 맛이 딱 조화로워져요. 그리고 색깔이 turmeric 딱 반 teaspoon 넣으니까 너무 예쁘고, 저는 이렇게 하얗게 좀 크림을 뿌리고 싶은 거예요. 근데 집에 코코넛 요거트가 있어서 색은 잘 안 나오는데 진한 하얀색이 아니에요. 근데 그걸 떠나서 요거트를 이렇게 조금 얹어 드셔도 맛있는 것 같아요. 코코넛 요거트 되게 잘 어울리네요. 애들도 잘 먹을 것 같고 이유식으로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저 고구마를 <laughs> 한 일주일 전부터 사놓고 계속 안 먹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좀 사용을 해볼까 생각을 하다가 또 날씨도 우중충하니까 <laughs> 수프를 만들어 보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요. 또 영상 잘 보시고 따라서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질문 있으시면 아래 댓글 남겨주시고요. 또 만들어 보셨거나 맛있으셨으면 꼭 알려주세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제 채널에 제가 러닝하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진 깨끗한 식단들이 많거든요. 맛있고 건강한 <laughs> 식단이 많기 때문에 많이 참고해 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건강하고 맛있는 요리 함께 만들어 볼게요.
나 맛있나?